부처님 말씀. 좋은 인연 나쁜 인연 구별법. 인연을 알면 삶이 달라집니다. 세상은 인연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잠시 스친 사람도 오랜 세월 함께한 사람도 모두 인연입니다. 하지만 모든 인연이 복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어떤 인연은 나를 병들게 하고 어떤 인연은 나를 피어나게 합니다. 그러기에 부처님께서는 이 인연을 잘 살펴보라고 하셨습니다. 모든 것은 인연 따라 생기고 인연 따라 사라지니 인연을 알면 번뇌 또한 사라지느니라. 1. 좋은 인연은 마음을 맑게 한다. 좋은 인연은 대화를 나누는 것만으로도 마음이 정화됩니다. 탓하거나 비교하지 않고 온전히 들어주고 공감합니다. 그 사람과 함께하면 욕심이 줄고 성냄이 줄며 무지가 걷히는 느낌을 받습니다. 지혜로운 사람과 함께하면 향기로운 꽃과 같고 어리석은 이와 함께하면 불길 속을 걷는 것과 같으니라. 좋은 인연은 내 안에 좋은 기운을 일으키고 악한 기운을 누그러뜨립니다. 그 인연은 나를 성장하게 합니다. 2. 나쁜 인연은 번뇌를 불러온다. 함께 있는 것만으로도 마음이 복잡해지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는 늘 남을 험담하거나 경쟁과 비교로 나를 다그칩니다. 그 인연은 조용한 내 마음에 욕심과 두려움을 심습니다. 탐욕은 마음을 마르게 하고 성냄은 자신을 불태우며 어리석음은 생사를 끝없이 돌게 하느니라. 탐진치가 자주 떠오른다면 그 인연은 경계해야 합니다. 부처님은 그런 인연과의 거리두기를 권하셨습니다. 3. 좋은 인연은 스스로 향상하려는 마음을 자극한다. 좋은 인연은 나에게 더 나은 삶을 살아야겠다는 용기를 줍니다. 그 사람의 존재만으로도 스스로 정진하고 싶은 마음이 생깁니다. 선지식을 가까이 하면 마음이 밝아지고 나쁜 친구를 멀리하면 업장이 소멸되느니라. 선지식이란 삶의 좋은 친구, 정신적 길잡이를 말합니다. 그런 인연은 나를 일으키는 힘입니다. 4. 나쁜 인연은 불안과 비교심을 키운다. 나쁜 인연은 내 삶의 가치를 끊임없이 외부와 비교하게 만듭니다. 내가 가진 것을 하찮게 여기게 하고 다른 사람의 삶을 부러워하게 만듭니다. 그 인연이 만든 불안은 마치 안개처럼 나를 둘러쌉니다. 남과 나를 비교하지 말고 내 마음의 거울을 닦으라. 거울이 맑으면 모든 것이 맑게 보이리라.
비교는 무명의 뿌리입니다. 그 인연이 자주 나를 불안하게 만든다면 그 관계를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5. 좋은 인연은 함께 침묵할 수 있는 인연이다. 말이 없어도 편안한 사람이 있습니다. 굳이 설명하지 않아도 나를 있는 그대로 바라봐주는 사람. 그 인연은 복입니다. 침묵 가운데 진실을 보고 고요함 속에서 진리를 마주하라. 참된 벗은 말보다 마음으로 듣는다. 말이 많다고 가까운 것이 아니고 침묵이 어색하지 않다는 건 그만큼 진정한 교감이 이루어졌다는 뜻입니다. 6. 나쁜 인연은 죄의식을 심는다. 어떤 인연은 끊임없이 나를 죄책감 속에 묶습니다. 그 사람을 만나고 나면 내가 늘 부족한 사람 같고 내가 잘못하고 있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죄는 자책에서 생기고 자책은 무지에서 나오나니 스스로 밝은 지혜로 관찰하라. 건강한 인연은 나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게 해줍니다. 늘 죄책감을 불러오는 인연은 내 안의 자비를 앗아갑니다. 7. 좋은 인연은 이익을 나누고 나쁜 인연은 이익을 다툰다. 좋은 인연은 함께 나눌 줄 압니다. 그 사람은 자신의 것을 아끼지 않고 내게 주고 내가 얻은 것을 기뻐합니다. 나쁜 인연은 이익을 계산하며 남이 잘 되는 것을 시기합니다. 복은 나누면 늘고 탐은 나누지 못하게 하느니라. 부처님께서는 탐욕을 모든 괴로움의 뿌리로 보셨습니다. 서로의 이익을 두고 탐하는 인연은 결국 다툼과 파탄을 낳습니다. 8. 나쁜 인연은 내가 누구인지 잊게 만든다. 그 사람과 함께하면 내가 본래 가지고 있던 가치관, 신념, 그리고 인생의 방향까지 흐려집니다. 내가 누구인지, 어디로 가야 하는지를 잃게 만드는 인연은 지혜로 구별해야 합니다. 자신의 마음을 잃으면 세상의 모든 길도 헛되이 흐를 뿐이다. 마음의 등불을 밝혀라. 모든 인연은 나를 비추는 거울입니다. 그 거울 속에서 내가 점점 사라지고 있다면 그 인연은 멀리하는 것이 지혜입니다. 9. 인연은 선택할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어쩔 수 없는 인연이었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부처님은 인연은 선택할 수 있는 것이라 하셨습니다. 지금 어떤 인연을 맺고 있는가, 그것은 업의 작용이 아니라 지금 내 선택의 결과이기도 합니다. 과거의 업은 끊을 수 없으나 현재의 인연은 바꿀 수 있다. 지금 이 순간을 선택하라.
10. 진정한 인연은 나의 수행을 돕는다. 수행이란 절에만 가는 것이 아닙니다. 내 일상 속에서 분별을 줄이고 자비를 늘리며 감정을 조절하는 것이 곧 수행입니다. 그리고 그 수행을 돕는 인연이 진정한 좋은 인연입니다. 선한 친구는 수행의 반이 아니라 전부니라. 선지식 없이는 수행도 없다. 당신의 수행을 방해하는 인연이 있다면 잠시 멀어져 보십시오. 그리고 당신의 길을 조용히 걸어 보십시오. 그러면 자연히 올바른 인연이 당신 곁에 머물게 됩니다. 인연은 업이 아니라 지혜로 선택하는 길입니다. 지금 내 곁에 있는 인연은 내 삶에 어떤 영향을 주고 있습니까? 침묵이 편안한 인연입니까? 말이 상처가 되는 인연입니까? 그 모든 인연을 관찰하고 분별하지 말되 구별할 수 있다면 당신은 이미 부처님의 길에 한 걸음 다가서고 있는 것입니다. 무명을 끊는 것은 지혜요. 지혜를 밝히는 첫걸음은 인연을 살피는 데서 시작하느니라. 이 영상이 당신의 삶에 한 줄기 지혜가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로 부처님의 가르침을 함께 나누어 주세요. 여러분의 도움이 한 사람의 고통을 덜 수 있습니다. 좋아요는 지혜를, 댓글은 자비를, 구독은 공덕을 쌓는 일입니다. 좋은 인연은 이렇게 시작됩니다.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옴마니 반메훔.